안녕하세요, 서린이들 리우예요. 오늘은 봉천동에 생긴 신상 술집 봉천다찌에 왔습니다. 이쪽 동네는 예전에 와보고 안 와봐서 정말 오랜만에 온 거였는데요. 여기 인당 사만 팔천 원에 엄청나게 많은 음식들을 내어주는 다찌집이 생겼습니다. 다찌집이라는 게 여러 썰이 많은데 저는 우선 인당 일정 금액을 내면 음식이 촤라락 깔리고 술을 먹을수록 안주가 더 나오는 그런 개념으로 알고 있는데 맞죠? 그래서 주류 주문이 필수인데 나오는 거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부 때는 술값에 만 원만 추가하면 안주가 알아서 나오는 리얼 다찌도 한대요. 제가 리얼 다찌는 안 가봤는데 이번에 너무 맛있게 먹어서 이 부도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위치는 서울대 입구역에서 도보로 오 분 정도 걸려요. 지하에 있는데 여기가 원래 위스키 바 하던 자리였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둑어둑해서 술 마시기엔 딱 좋은 조명이에요. 저는 이날 친구들 모아서 대관으로 진행했는데 대관하면 저희끼리 프라이빗하게 식사할 수 있어서 좋고 셰프님도 저희 팀에 온전히 집중을 해주시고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그래서 보통 이렇게 여기는 통으로 빌려서 예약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제 음식 시작하기 전에 먼저 웰컴주를 주는데요. 자몽 리큐르입니다. 색 보고 예쁜 빛에 홀려서 바로 꿀꺽꿀꺽 했는데 얘가 십칠 도더라고요. 방심하고 먹었다가 엄청 캑캑거렸어요. 맛은 자몽에 있을 진한 버전인데 얼음에 좀 희석되면 더 맛있습니다. 안주로는 방울토마토에 크림치즈 그리고 직접 만든 피칸 강정을 올린 한입거리가 나왔는데요. 토마토랑 크림치즈 조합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조합인데 여기에 caramelize된 피칸을 더하니까 달콤함까지 추가돼서 스타트로 딱 좋았습니다. 다음은 채썬 마와 토사주레라고 해서 가쓰오부시 베이스에 식초 젤리 소스와 간 오일을 올린 큰 실말이 나왔는데요. 새콤하고 산뜻해서 다 먹고 나면 입안을 좀 헹궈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계란찜에는 홍게살과 황금팽이로 만든 앙소스를 얹었는데 간이 짭짤하고 감칠맛이 많이 나서 주류 필수의 맛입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접시에 저 초록색 접시 디자인인 줄 알았는데 명이나물 같은 거 올려둔 거더라고요. 여기에 사시미 사종이 나옵니다. 삼치, 잿방어 가마살, 참치 뱃살, 참돔은 저 시소잎 뒤에 있어요. 취향에 맞게 와사비 올려서 말차소금, 폰즈소스, 간장이랑 찍어 드시는데 여기 와사비가 제품을 약간 조미해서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간이 돼 있기 때문에 와사비만 집어 먹어도 맛있고 따로 간장이나 소금을 안 찍어도 되더라고요. 도미는 이틀 정도 숙성했는데 찰기가 좀 느껴지면서 씹으면 금세 사라져 버립니다. 참치 뱃살은 보이는 마블링처럼 기름기 낭낭해서 와사비 많이 올려서 드시면 느끼하지 않게 먹을 수 있어요.
또 삼치는 맛에 큰 특색이 있는 생선이 아니라서 짚불에 훈연을 많이 해서 주는데 간혹 짚불 향이 너무 빡세게 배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먹기 좀 부담스러운데 지금 나온 건 입맛을 딱 돋워줄 정도로 은은하게 향이 잘 덮여져 있고 사이즈도 크고 두툼해서 입안에 꽉 들어찹니다. 방어 가마살은 약간 오징어 먹는 것 같은 쫀득함이 느껴지는데 농축된 고소한 맛이 나고 단맛도 스물스물 올라오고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요. 다음으로 나온 건 반박하기 힘든 극강의 맛있는 것들의 조합입니다. 가리비 관자에 단새우와 아귀간을 올리고 마지막에는 버터 샤워까지 마쳤어요. 일식당에서 감태 활용을 많이 하지만 이렇게 모양까지 신경 써서 나오니까 다이닝스럽기도 하고 보기에도 예쁘고 뻔하지 않아서 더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이 빵은 전복으로 만든 전복 웰링턴인데요. 웰링턴 하면 소고기로 만드는 비프 웰링턴이 생각나는데 이거는 바다 버전 웰링턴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두 시간 이상 쪄서 한결 부드러워진 전복을 삼치 반죽이 감싸고 있고 이 모든 걸 마지막에 페스트리가 품고 있습니다. 제가 빵과 전복의 조합으로 이 비슷한 음식을 다른 다이닝에서 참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는데 봉천다찌의 전복 웰링턴도 만만치 않게 맛있어요. 삼치 반죽은 명절 때 먹는 동그랑땡 맛이 좀 연상됐는데 식감은 쫀득했고 게우소스에 마늘이랑 버터를 넣어서 마늘 맛에 동그랑땡 맛에 한국적인 맛이 느껴지는 웰링턴이었습니다. 양도 생각보다 많고요. 탄수화물이 들어가서 그런지 이때쯤이면 포만감이 생기기 시작해요. 다음은 국물 요리인데 참돔뼈로 진하게 우린 국물에 쑥과 도다리로 만든 딤섬이 들어있습니다. 국물부터 딤섬까지 아주 감칠맛 그 자체인 디시더라고요. 국물 색부터 진한 게 예사롭지 않았는데 한 입 먹어보면 대체 이걸 몇 시간을 끓였을까 하는 궁금증이 절로 생길 만큼 진하디 진하고 속이 다 풀리는 국물이네요. 무엇보다 간을 너무나도 잘 잡아서 다들 이거 먹자마자 이게 베스트 아닐까 하면서 감탄을 그치지 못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스시 시작인데요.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 얘가 스시 오마카세에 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첫 스시는 전어예요. 보통 흰살 생선으로 스타트를 끊는 경우가 다반사인데 등푸른 생선 중에서도 난이도가 꽤나 있는 전어를 앞세웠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또 적초샤리를 써서 샤리 간도 시고 짭짤하고 자극적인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됐는데 걱정을 괜히 했어요. 전어는 생각보다 촉촉했고 전어 특유의 멸치맛이랑 적초의 향이랑 궁합이 잘 맞더라고요. 다음은 참돔. 밥알이 꼬들꼬들한 게 한껏 잘 느껴졌고요. 밥에 짠맛이 있으니까 참돔의 단맛이 한껏 올라옵니다. 이 두 개가 만나서 딱 중화되는 느낌?
샤리 양이 많은 편은 아니었는데 이날 코스를 보시면 이걸 다 완주하기 위해서는 이보다 밥이 더 많이 들어갈 경우 배불러서 마지막까지 못 먹을 확률이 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밥량이 딱인 것 같습니다. 껍질에 불질한 삼치는 안에 양파인지 파인지 알싸한 맛이 났거든요. 삼치는 아까 사시미로 한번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맛을 추가해서 주니까 훨씬 좋았어요. 그리고 참치도 아주 맛있게 먹었고 단새우 위에 올라간 건 오보로라고 새우살에 계란 노른자 등을 넣고 약불에 수분을 날린 건데, 와, 여기 샤리가 이렇게 단새우나 흰살 생선이랑 같이 먹을 때 네타의 단맛이 쫙 올라오면서 너무 맛있네요. 그리고 중간에 장국 나오는데 갑각류 맛이 나서 보니까 새우 대가리랑 대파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완전 맛있어요. 크리미했던 청어도 잊을 수가 없고 잿방어는 샤리 양을 좀 더 키워서 안에는 간마늘을 또 넣어줬어요. 부산에서 온 고등어로 고등어 봉초밥도 만들어서 나오는데 조린 표고버섯이랑 영양부추 그리고 초생강을 샤리랑 아예 비벼서 안에 넣었거든요. 비린맛은 찾아볼 수도 없고 고등어는 부드럽게 녹고 감칠맛 빠방해서 그간 먹었던 고등어 봉초밥 중에서 가장 술안주로 어울리는 맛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때 좀 배불러서 반띵해서 먹었어요. 그리고 이곳만의 시그니처라고 봐도 될 것 같은 유부초밥이 있는데요. 생긴 것도 너무 귀엽고 계란구이랑 참치 다진 걸 유부로 말았는데 얼마나 달달하니 맛있겠습니까? 이렇게 먹고 나면 이제 좀 아쉬운 시간이 다가옵니다. 식사의 끝을 알리는 붕장어예요. 아, 그런데 길이, 이거 길이 이거 무슨 일이죠? 쉽게 볼 수 있는 길이가 아니다 보니까 이걸 대체 어떻게 먹어야 되나 싶었는데 이렇게 말아서 한 번에 드시는 분들도 있었고 저는 밥 없는 부분을 조금씩 잘라서 술이랑 먹다가 마지막에 초밥으로 먹었어요. 아주 폭신하면서 촉촉하고 달달한 계란구이도 나오고 특이하게 평양냉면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정말 어떤 컨셉이라고 해야 할지 잘 모르겠는데 일식 베이스에 프렌치 접목도 좀 되고 마지막엔 한식으로 마무리하니까 다국적 술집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 평양냉면의 정체는 가게 근방에 금야면옥이라는 평냉집이 있는데 셰프님이랑 동업하는 친구가 하는 가게래요. 그리고 셰프님 어머님께서 금야면옥에서 직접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육수가 바로 금야면옥의 육수인데요. 국물이 평냉치고는 굉장히 진하고 간간하면서 지방맛이랄까요? 고소하니 누가 먹어도 맛있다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육수 만들 때 양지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태랑 갈비랑 같이 넣고 끓여서 이런 맛이 난다고 하네요. 거의 뭐 소화제급으로 마무리하기 정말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접 만든 후식까지 나오고 나서 식사는 끝이 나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봉천다찌에서 식사를 해봤는데요. 오랜만에 대장정의 길을 걷고 온 기분이 들어요. 일단은 인당 사만 팔천 원에 이 코스 구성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퀄리티를 봤을 때 거의 재료값인 것 같고 그래서 주류를 필수로 하는 게 납득이 가기도 해요. 그리고 코스가 끝나도 술을 계속 드시는 분들에겐 안주를 더 챙겨주니까 우리 주당 서린이들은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지 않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또 술 너무 많이 드시진 마세요. 과도한 음주는 흑역사를 생성하니까요. 제 얘기는 아니고요. 저는 주사나 흑역사는 별로 없고 취하면 술을 계속 먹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변기 잡고 못 나와. 여튼 이런 특색이 있는 음식점이나 술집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도 저와 맛있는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